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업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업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한바탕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작업 끝입니다. 예, 대장님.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가자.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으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대기 중. 대기 중.
준비 끝났습니다.
라저, 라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 대응으로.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꺼이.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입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과저. 벡터 계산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예, 대장님. 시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가자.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작업 끝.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끝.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그렇게 하죠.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보고드립니다.
좋아, 다 덤벼.
보고드립니다. 보고드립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좌표를 보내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벡터 계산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연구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진 앞으로. 갑니다. 기꺼이. 목표 위치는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사령관님.
갑니다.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예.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와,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예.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설정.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못 치겠는데요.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작업 끝. 말씀하시죠, 대장님.
부속 건물 건물 완성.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전진 앞으로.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작업 끝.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작업 끝.
이동. 문제 없습니다.
예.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어와, 바탕뼈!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완성.
목표 위치는 갑니다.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문제 있어요. 예, 대장님.
갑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났습니다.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목표 위치는
거긴 못 치겠는데요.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뭐랄까요?
작업 끝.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끝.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그 정도쯤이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뭐랄까요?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작업 끝.
업그레이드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전진 앞으로.
그렇게 하죠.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이동. 계획 있으십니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다 덤벼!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이동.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명령 확인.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끝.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이동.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알겠습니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완료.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업그레이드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꺼이. 준비 끝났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갑니다. 목표 설정. 이동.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설정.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에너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예, 대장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갑니다. 이동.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전진 앞으로.
예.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본부 지시 바랍니다.
갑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이동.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부속 건물 완성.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못 치겠는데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준비 끝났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목표 설정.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목표 위치는 문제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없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갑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부속 건물 완성.
전진 앞으로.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전진 앞으로.
알겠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목표 설정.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목표 설정. 이동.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작업 끝.
아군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수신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도.
본부 지시 바랍니다.
골리앗 가도.
목표 설정. 이동.
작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누라 본부.
전진 앞으로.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예, 대장님.
목표 설정.
마누라 본부.
문제 없습니다.
통신 개시. 확인했다 본부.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 완료.
갑니다.
확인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통신 개시.
작업 끝.
있습니다.
수신 완료. 확인했다 본부.
예, 대장님.
마누라 본부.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골리앗 가동. 무선 교신기 가동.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골리앗 가동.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연구 완료.
기꺼이.
확인 완료.
작업 끝.
목표 확인 완료.
작업 끝.
확인 완료. 수신 완료. 확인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전송 수신 중.
마누라 본부.